예루살렘에 상경한 바울은 유대인 크리스찬의 오해를 풀기 위하여 성전에서 7일간 정결 예식을 행했습니다. 그런데 7일간 계속된 결례에 끝나는 날 또 다른 위협이 찾아왔습니다. 아시아에서 오순절을 지키기 위하여서 올라왔던 유대인들의 소동으로 인하여서 성전에서 끌려나가게 되고 군중들 앞에서 돌에 맞아 죽게 되는 죽음의 직면에 위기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예루살렘에서 벌어진 소동의 소식을 들은 천부장이 군대를 동원하고 출동함으로 인하여서 바울은 죽음을 면하게 됩니다. 로마군의 영례로 끌려가던 바울은 천부장에게 나에게 말할 기회를 달라 하면서 세련되게 헬라말로 말로 합니다. 무식한 폭도 가운데 한 사람인 줄 알았던 천부장은 세련된 헬라말을 하는 사실 앞에 놀라서 바울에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로마군의 영예로 들려가던 바울이 영문 앞 층계에서 유대인들 앞에 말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바울은 로마 군대의 병영 문 앞에서 예수님을 만났던 자기 체험의 간증을 하고, 그리고 자기가 예수님을 믿게 된 사실에 대해서 설교를 하게 됩니다. 바울의 간증은 기독교 변증이었고 한편의 설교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설교가 끝나기도 전에 유대인들의 감정은 악화되었고 바울을 죽이고 우리도 죽자, 이런 식으로 지금 천부장이 보는 앞에서 바울에게 달려든 것입니다. 니도 죽고 우리도 죽자, 이런 자세입니다. 이때 천부장은 바울을 즉시 영문 안으로 끌고 갑니다. 그곳에서 바울을 묶어서 채찍질을 하려고 합니다. 이 순간에 바울은 자신이 로마 시민이라는 사실을 밝힙니다. 천부장은 놀랐습니다. 로마 시민에게 재판도 하지 아니하고 결박을 했고 매를 때렸으니.
이것은 불법입니다. 바울은 로마 시민이 누릴 수 있는 권리를 천부장 앞에서 행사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복음을 위하여서 세상에서 자기가 받은 신분, 혈통, 건강과 지식, 그리고 재물과 지위를 사용하는 것이 이렇게 아름다운 결과를 나타낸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제 천부장 루시아는 자신이 로마로부터 문책당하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바울을 위하여서 온갖 편의를 제공을 하고 그 이튿날에는 예루살렘 공회를 소집하도록 요구를 하고 바울을 공회 앞에 세우게 되는 겁니다. 법적 절차를 바울로 하여금 밟을 수 있도록 해준 것입니다. 30절에 보면은 22장 30절에 보면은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라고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공회 앞에 선 바울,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서 있는 바울, 천부장의 감시하에서 로마 시민인 바울이 공회 앞에서 지금 재판을 받게 되는 장면입니다. 잠시 말씀을 살펴보고 은혜 받고자 합니다. 공회 앞에서 바울은 자기 변호와 그리고 신앙 간증을 이야기를 합니다. 첫째로 그는 나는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내 양심에 거리낌이 없다 라고 입을 열었습니다. 1절의 말씀이지요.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지금 죄인인데 죄수로 지금 서 있는데 바울은 조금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유대인들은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죄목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없는 죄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때 바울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재판장에서 나는 부끄러움이 없다고 하는 바울의 자기 고백입니다. 이 말은 바울의 수많은 사연을 담고 있는 말이었습니다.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좀 더 직역을 하자면은 나는 양심을 따라 하나님 앞에서 살았다고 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양심을 따라 범사에 살았다. 이것은 국민적인 의무를 감당할 때에 사용했던 단어입니다. 다시 말하자면은 바울은 하나님을 섬기되 모든 일에 하나님의 자녀로 주어진 의무에 최선을 다하고 나는 살았다는 말입니다. 그는 유대교의 관원들처럼 외식과 형식주의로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개인적인 유익을 위하여서 하나님을 이용하지도 않았습니다. 빌립보서 1장에 있는 바울의 고백처럼 오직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여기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살았다고 하는 바울의 고백입니다. 바울의 확실한 신앙 안에서 오늘까지 나는 거리낌 없이 살았노라. 담대하고 공회 앞에서, 종교재판정 앞에서 깨끗하게 바울은 말을 합니다. 바울의 이런 자기 변호를 듣고 있던 대제사장, 그리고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라고 합니다. 바울의 신앙 고백에 양심의 찔림을 받았던 대제사장이 부하들에게 바울의 입을 치라고 합니다. 입을 때리라고 합니다.
당시 대제사장 아나니아는 뇌물을 로마에 바쳐서 아부함으로 자신의 대제사장의 지위를 얻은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거룩한 직분을 자기 욕망을 채워질 이익의 재료로 삼았던 사람입니다. 나아가 하나님의 진리와 능력을 권력의 힘으로 제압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더 말 못하도록 그 입을 때리라, 치라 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육체의 권력을 가지고 교권을 행사하는 그것은 행복이 아니라 불행입니다. 바울의 죄상을 찾지도 못한 채 나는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양심의 거리낌이 없이 살았노라 라는 말 앞에 대제사장이 무력으로 권력으로 그를 제압을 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믿음도 아니고 어떤 논리도 아니 산헤드린 공회에 무법한 세계가 되어버린 장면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때 바울이 말을 합니다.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라고 합니다. 예, 회칠한 담과 같다 이거지. 어떻게 대제사장이 됐느냐 이 말입니다. 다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바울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바울의 이런 대답은 엄청난 말이었습니다. 바울의 경고는 불의한 대제사장 아나니아를 향한 하나님의 선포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몇 년 후에 유대인들이 반로마 폭동을 일으키는데 아나니아는 로마의 앞잡이가 되었기 때문에 로마의 비호 아래서 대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로마의 반란을 일으켰을 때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자기 죄를 아니까 당시에 하수구 속에 숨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잡혀서 돌에 맞아 죽습니다. 예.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아니 라고 합니다. 바울의 이런 태도는 오늘날 교권과 재력과 신분과 지위를 앞세워서 교회의 순결성을 짓밟는 기득권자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하고 나니까 이게 문제가 되어버렸습니다. 예. 4절과 5절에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오늘 이 본문에 대해서 학자들은 여러 견해로 해석을 합니다. 바울이 정말 대제사장인 줄 몰랐다고 하는 설과 바울이 급한 성격을 가지고 있거든요. 바울의 그 성격을 가지고 이 바울이 직언을 해버렸다고 하는 이런 설입니다. 다 일리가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바울이 몰랐다. 반론을 주장하는 사람은 대제사장의 옷이 있는데 어떻게 모를 수 있을까? 바울이 알면서도 그랬다. 그의 죄악이 다 알고 있는 공공연한 사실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몇 년 후에 유대인 폭동이 일어날 때에 유대인들에 의해서 대제사장이 맞아 죽거든요. 이것을 볼 때에 바울이 알면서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 그렇지만 바울은 재판정에서 원론적인 대답을 합니다.
기록하였으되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관원을 비방하지 말라고 말했다. 원론적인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아주 지혜롭게 이 산헤드린 공회의 재판장을 빠져나옵니다. 예. 바울을 재판하고 있는 산헤드린 공회가 두 그룹으로 나뉘어져 있었거든요. 하나는 사두개파고 하나는 바리새파입니다. 여당과 야당 비슷하게 서로 합할 수 없는 그들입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다른 한 그룹 바리새인은 부활이 있고 천국도 있고 천사도 믿고 영도 믿는 그룹입니다. 사두개인들이 정치적인 사람들이었다면 바리새인은 종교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사두개인들이 인본주의자들이었다면 바리새인들은 신본주의라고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사두개인들이 현실주의자였다면 바리새인들은 이상주의자에 가까웠습니다. 이 두 사람들이, 두 그룹의 사람들이 유대의 종교 권력을 행사를 하고 서로 견제하고 서로 압세하고 그래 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가서는 서로 다른 그들의 모습입니다. 본문 6절에 보면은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내가 바리새인이래. 바리새인이요 바리새인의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나는 바리새인이 믿고 있는 부활로 말미암아 지금 이렇게 신문을 받게 됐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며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참 바울은 위기를 이렇게 모면합니다. 군중들에 의해서 돌에 맞아 죽게 되었을 때 바울은 내가 로마 시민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위기를 극복을 하고, 산헤드린 공회라고 하는 재판장의 신문을 받게 되었을 때에 나는 바리새인이다. 바리새인이 믿고 있는 부활로 인하여서 내가 신문을 받고 있다 라고 함으로 산헤드린 공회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 버려요. 예. 계속해서 10절을 보면은 9절과 10절을 다시 보면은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네. 지금 바리새인하고 사두개인들하고 산헤드린 공회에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이 공회에서 싸움이 나버렸습니다. 그러는 과정 속에 바울이 잘못하면 죽겠다는 거지. 그렇다고 하면은 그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공회원들 사이에 얼마나 격렬한 논쟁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났는가를 보여주게 됩니다. 바울이 찢겨서 죽을 뻔할 것 같다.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던 천부장이, 바울이 죽으면 안 되거든요. 로마 시민이거든요. 이 로마 시민이 식민지 백성에게 찢겨 죽는 것을 천부장이 보고 있었다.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군사를 동원해요. 빨리 빼내라. 그리고 영문 안으로 데려가라. 명령을 함을 통하여서 바울은 위기를 모면하게 됩니다. 예.
천부장은 바울을 소요 속에서 빼내서 영문 아니고 데리고 들어가고, 천부장은 바울의 재판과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소동은 일종의 해프닝이었구나, 종교 문제였구나. 이것을 이제 천부장은 딱 인식을 하고 바울의 신변을 보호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성도님, 하나님은 예루살렘 역사의 현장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타락하고 부패해버린 유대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다시 한번 바울을 세워서 부활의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죽은 자의 부활, 부활의 메시지를 공회 앞에서 증거하게 하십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이 일로 말미암아 자기들끼리 다툼이 생겼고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결코 교권주의라고 하는 것은 진리의 종 바울을 어찌할 수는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이때 내가 왜 살았는가? 생존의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지금 바울이 지금 몇 차례 지금 죽을 위기를 넘기고 있는 겁니까? 그전 어제는 군중들에 의해서 죽을 고비를 넘기고, 오늘은 산헤드린 공회에서 그 점잖은 공회원들에 의해서 난투장이 되어버리고, 거기에서 바울이 찢겨서 죽을 뻔을 했습니다. 여기에 겁이 안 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11절에 보면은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바울이 왜 살아야 하는 이유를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담대해라. 바울아, 겁내지 마라. 너가 예루살렘에서처럼 나의 일을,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이것이 바울이 그날 죽지 않은 이유였고 어제 군중들 사이에서 죽지 않았던 이유인 것입니다.
이렇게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살아남은 바울은 자기 생존의 의미를 생각해 봅니다. 자신이 로마 군대의 부대 안에서 신변이 보호되고 있는 것을 이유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결코 나는 아직 죽을 수는 없구나. 아직은 안 죽겠구나. 나는 주님의 뜻을 쫓아 예루살렘에서 로마에까지 가야 될 존재이구나. 바울은 여기에서 다시 한번 용기를 얻고 자기가 살아가야 할 삶의 목적을 정하게 되는 겁니다. 바울은 자기 존재의 현주소를 깨닫게 되고 자기 생존의 의미를, 자기의 존재를, 자기의 현주소를 깨달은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왜 사느냐? 생존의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을 깨달은 사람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지금은 비록 힘들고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을 향한 비전과 사명이 있는 사람은 결코 죽지 않습니다. 망할 수 없습니다. 네, 바울이 지금 당하고 있는 현실은 매일 죽음의 위기를 넘깁니다. 힘들지만은 그러나 꿈이 있다 이거지요. 예루살렘에서처럼 저 로마에 가서도 예수님의 일을 말해야 된다고 하는 것. 이것이 바울이 생존하고 있는 의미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꿈과 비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하나님은 지켜주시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에게 공회 앞에 서 있었던 바울, 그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때로는 지혜롭게, 때로는 담대하게. 그러나 기회가 있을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우리의 구주되심을 증거하는 세상에 서 있는 우리 교우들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말씀을 생각하고 공회 앞에 서 있는 바울, 세상에 서 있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예수님을 전하고 그리고 지혜롭고 담대하게 우리의 생존의 의미를 깨닫고 정말 행복한 바울 같은 걸음을 우리가 할 수 있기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